우즈베키스탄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 시티 투어와 함께 미노르 모스크, 하자티 이맘 광장과 브로드웨이, 아무르 티무르 광장이 있는 곳으로 출발합니다. 저희는 사마르칸트에서 고속열차를 타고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번쩍번쩍 빛나는 조명이 있는 나이트 투어와 함께 예, 아름다운 타슈켄트의 밤이 멋진 곳으로 지금 들어와서 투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멋진 아름다운 타슈켄트의 밤과 멋진 거리에 우즈베키스탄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이트 투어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용한 듯 하면서도 그리 사람이 북적거리지 않는 곳. 아름다운 타슈켄트의 밤과 멋진 지하철 투어로 가는데요. 자, 보여지는 타슈켄트의 시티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슈켄트 시티 투어에서는 예, 지금 보여지는 우즈베키스탄의 현지인이 저희 한국 사람을 보면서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해서 했고요. 벌써 타슈켄트 시티파크에서는 아름다운 분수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휘황찬란한 조명과 함께 물이 치솟는 예, 모습에 아, 숨죽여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아름다운 분수쇼는 보는 순간마다 황홀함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요. 예.
그리고 저 밤에도 물결이 잔잔히 흘러가는 가운데 위로 올려지는 저 물줄기, 그리고 휘황찬란한 칼라와 함께 조명이 어우러져서 그야말로 멋진 아름다운 풍경을, 풍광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마치 오로라도 같이 보여지는 이 분수쇼가 우즈베키스탄의 현지인들은 가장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벌써 다음날 아침, 예, 우즈베키스탄의 시내를 관통하면서 자, 지나가고 있습니다. 타슈켄트 하자티 이맘 광장 쪽으로 지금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요. 예, 스치고 지나가는 우즈베키스탄의 타슈켄트 시내 전광을 보면서 벌써 예, 하자티 이맘 광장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시계를 볼 수 있고요. 하자티 이맘 광장은 타슈켄트 종교의 중심지라고도 할 수 있지요. 구시가지에 위치하며 바라크 한 메드레사 이맘 모스크가 있고 무보락 메드레스 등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가장 오래된 코란도 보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는 곳은 예, 어, 여기는 지금 박물관 쪽으로, 아미르 타미르 박물관 쪽으로 지금 와 있고요. 구시가지에 위치한 타슈켄트, 바로 종교 중심지라고 할 수 있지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낮에 투어하는 것은 조금 힘이 들고 버거워서 어, 더위를 못 견디는 분들은 그쪽에서 파는 음료수도 한 잔씩 하시면서 갈증을 달래보면서 어, 투어하는 모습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네, 이쪽이 이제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코란이 보관되어 있는 곳인데 입장료를 내고 여기는 실내를 들어가서 또 비디오 촬영을 하면은 또 따로 돈을 지불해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밖에 나와서 또 사진 한 장 인증샷을 찍어 보았고요. 이제 다시 어, 보여지는 그 후면의 두 개의 첨탑과 푸른색 지붕이 조화를 잘 이루어주고 있고 모스크에 새겨진 기하학적이고 아름다운 무늬가 정말 감탄할 정도로 멋진 건축된 양식을 보고 있습니다. 네, 타슈켄트에서는 가장 유명한 화이트 모스크로 미노르 모스크로 지금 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같이 보시면서도 느껴지듯이 어, 대단합니다. 이 미노르 모스크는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연 곳으로 타슈켄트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모스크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야경으로 보는 모스크의 위용과 아름다움은 어느 사원을 견주어 봐도 최고의 걸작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낮에 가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트 투어로도 보는 경우에 그 화려함이 있다고 합니다. 예, 같이 <laughs> 의상도 예, 이슬람의 문양과 함께 한번 입어보고 사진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티비 타워에서 도시의 전경을 감상하는데요. 우리나라 같으면 남산타워에서 서울을 바라다 보는 것처럼 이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 시내를 바라다 보는 곳이고요. 이제 티비 타워에서 도시의 전경을 네, 가는 길목에서도 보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어, 빌딩 건축물 내에서의 모습은 비슷비슷한 것을 보는데, 네, 짠! 타슈켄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놀이시설도 보여지고요. 음, 그닥 그렇게 크게, 어, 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 보여지는 풍광 역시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타슈켄트 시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삐 서둘지 아니해도 차분하게 어디를 가든지 길가에 우즈베키스탄의 사람들은 굉장히 친절함이 있고요. 또 우리나라 사람을 대하는 모습이 굉장히 어, 극진히 좀 대접을 어찌하면 더 해줄까 하는 마음으로 그 눈빛이 굉장히 순수하고 예, 하는 모습을 느꼈고요. 네, 다시 이제 지하철 투어를 하는 네, 잠깐 우즈베키스탄의 지하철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 도시 전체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아, 지하로 내려가서 <clears throat> 지하철역 투어로 들어갑니다. 낮, 여기 우즈베키스탄의 낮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복잡하고 어, 그러지는 않았고요. 드디어 지하철이 스탑해서 저희를 들을 태우고 갑니다. 어, 이렇게 샹들리제 등으로도 멋지게 예, 지하 역사로 들어가는 길목이 또 깨끗하고 어, 청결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지나고 스쳐지는 곳이 바로 이제 여기를 지나가면은 브로드웨이로 가는데, 브로드웨이는 우리나라 같으면은 네, 명동 거리라고 할 수 있고 차 없는 거리, 다시 말하면 예, 타슈켄트에서는 최고의 번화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각종 기념품과 골동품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브로드웨이 길입니다. 사실상 시내라고 하기에는 사람이 북적거리지는 않지만 우즈베키스탄에서는 굉장히 번화한 곳입니다. 연인끼리의 데이트나 가족들이 여유 있는 외식을 즐기기에 가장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 여기 브로드웨이에서 이제 멋진 버스킹을 하고 있는, 예, 중년도 넘으신 것, 훌쩍 넘으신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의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et it be, yeah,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And when the broken-hearted people living in the world agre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But though they may be parted, there is still light that shine on me. Shine on until tomorrow, let it be. Let it be.
조금은 작은 듯해 보이기도 하지만 소박한 브로드웨이를
Let it be, let it be.
지나서 어, 이제 멋진 <laughs> 예, 쇼핑 센터 쪽으로 왔어요. 여기 안에. 근데 이 학생이 우리가 계속 우리가 상국을 지나오면서 봤는데 가격을 어느 정도 하는데 너무 세게 불러서 네, 조금 예, 의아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잠시 쉬는 틈을 타서 맛있는 음료 한 잔과 함께 우리 같이 갔던 그룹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잠시 담소를 나누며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아, 그리고 세계 정복을 꿈꿨던 아무르 티무르의 동상이 있는 광장, 예, 바로 아무르 티무르 광장으로 왔습니다. 이 아무르 티무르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최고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큼 위대한, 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아무르 티무르 왕조를 세운 투르크계 몽골계 정복자이면서 이슬람에서는 가장 위대한 군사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동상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구소련 시절 붉은 광장이라고 불렀으며 타슈켄트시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기도 합니다. 징기스칸 이후에 세계 정복을 꿈꿨던 아무르 티무르의 동상이 있는 곳, 바로 구소련 시절에는 붉은 광장이라고 됐어요. 그리고 보여지는 중앙아시아 전통 만두 만티, 튀르키예식 전통 만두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어, 다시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제 마지막 날 중앙아시아 삼 국에서의 마지막 여행을 마치는데, 어, 가장 불편했던 점은 각 나라 쇠고기 화폐가 다 단위가 달라서 불편했고요. 가장 좋았던 거는 카자흐스탄에서 중앙아시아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할 수 있는 차른 계곡과 만년설로 유명한 침블락, 그리고 키르기스탄에서는 이시클호수, 수평선이 보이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산정호수와 그림 같은 대자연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실크로드의 교차로 사마르칸트를 보면서 최고 부부는 구십칠 국을 투어했습니다. 언제나 최고 부부를 사랑해 주시고 보아주시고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